네, 동동이들 동동이 네, 동동이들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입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전동열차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뭐 다를 건 없는데 이거는 크락션 빵빵 하는 거고, 이거는 속도 조절, 이렇게 하면 올라가는 거, 이러면 이게 좌회전,
들었나 봐. 더 갈라 거야. 음. 그렇지, 그러네. 그렇지, 그러네.
우회전, 이거는 밤에 다니면 위험하니까 이렇게 켜, 켜놓는 거고, 이거, 이것도 깜빡이 하는 거고, 네, 이거밖에 없습니다.
지가 응.
뭐 다를 건 없어요. 진짜 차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, 네, 동생이, 네, 오늘은 이렇게 해서 어, 전동열차 기능에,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고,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 그럼 동동이, 안녕 동바이 유바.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이었습니다. 안녕 동바이 유바.